내가 이따 가지고 내려갈게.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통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네, 복 주시고 인도하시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임재 불러주시고 채워주시네, 들으시고 응답하시네. 주의 소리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소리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반주 2절로 갈게요. 2절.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임재 불러주시고 채워주시네. 불러주시고 채워주시네, 들으시고 응답하시네. 주의 소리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소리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소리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브레이크 한번 할까요? 브레이크 세 번째 이번 박자 주의 손이 붙드시네.
아,
흔들리는 여기서 붙드시네 할 때 다다당 하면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하고 두 번째 줄에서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언제? 그럴까? 그래, 그러자.
네.
그렇게 하자. <coughs> 그러면 주의 손이
그러니까 사실은 그 을 하고 그 뒤에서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여기에서 따단 딴, 네.
딴딴딴딴. 오케이.
그게 가장 어디에요? 차라리 따단 딴 딴 상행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하행으로 내려가셔도 되는데 어차피 고조를 하니까 상행으로 올라가셔도 될 것 같아요. D 하고 D 상행으로 쭉쭉쭉쭉 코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네, 그렇게 가죠. 그렇게 가죠. 그게 가죠. 주의 손이, 주의 손이로 이에서 끝나는 게 더 나아요? 주의 손 이에서 브레이크가 나아요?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한데 제가 바로 습득이 안 돼서 그냥 붙드시네 다음에 브레이크 들어가면 안 돼요?
아니면은
주의 손이 붙드시네.
아, 그렇게 하셔도 돼요. 짧게 브레이크 가죠, 그러면. 짧게. 네, 짧게 해도 돼요.
제가 이거 갑자기 못 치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러면 그렇게 해도 돼요. 손, 그러면 주의 손 뒤에서 멈췄다가 붙드시네 하고 그냥 바로 그냥 들어오신다는 거죠?
바로 따다단 따다단.
아, 알겠습니다.
그것도 나쁘지 않아.
네.
그러면 상한 우리의 마음을 브레이크 둘, 셋. 주의 손이 붙드시네. 단, 단. 흔들리는 우리. 잠깐만 다시 한번 여기서 붙드시네.
그러면은 이거는 의견인데 이것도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 G까지만 눌러주고 멈추면 어때요? 오히려 그게 더 임팩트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내 손이
그러니까 이렇게
붙드시네.
다다다. 이거 혹시 E 마이너잖아요. E 마이너에서 C로 빠바바 가, 네, 그렇게 가는 게 더 들어올 때. <coughs> E minor, D minor, C sharp diminish 돼요? 원래처럼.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죠. 네, 네. 괜찮아요. 네.
이게 떨어지는 음이 약간 좀 약간 avoid처럼 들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안정감 있게 C로 떨어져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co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해보죠. 한번 해보죠. 네. 그러면 상한 우리의 마음이 주의 손이 붙드시네. 오케이. 흔들리는 우리의 삶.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가죠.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다시 한번 브레이크 한번 해볼게요. 연습. 주의 손이, 주의 손이 여기로 가야죠. 그죠? 네, 다시 한 번만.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마지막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네, 됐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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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아니, 마지막 B 바로 앞에 B B B B에서 B B B 세 번째 B에서, 그리고 브레이크하고 한번 고조시켜서 다시 한번 부르고 끝내는 겁니다. 되셨죠? 네. 괜찮아, 샤론?
네.
오케이. 아, 괜찮아요. 오, 좋은데요? 네, 좋아요, 좋아요. 패턴이 괜찮아.